네, 두 번째로 설명을 드릴 나무입니다. 굉장히 귀한 나무죠. 네, 요렇게 이 친구는 황금 겹 해당화입니다. 지금 꽃이 살짝 졌어요. 네, 꽃이 살짝 졌는데 이 해당화 같은 경우에는 사실 여러분들이 많이 보신 적이 없으실 것 같아요. 굉장히 이쁜 꽃을 피우는 나무인데 사실 시중에는 많이 없습니다. 그래서 꽃을 정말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노란 겹 해당화, 황금 겹 해당화 잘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, 이 해당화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가지가 밑에서 두 개로 올라와 있습니다. 그런데 이 황금 겹 해당화는 외목대로 키웠을 때 굉장히 이쁩니다. 지금 두 가지로 올라와 있는 것 중에서 작은 거는 밑에서 전지를 해버리시고요. 그 다음에 이 친구를 조금 더 뽑아 올려서 커팅을 해서 가지를 쫙 벌려주면은 외대로 키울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이제 얘가 살짝 눕게 될 수가 있으니까 처음에는 지주대를 박아주시는 게 좋고요. 외대로 키워가지고 딱 벌려놓으면은 와, 정말 꽃이 이쁘게 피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노란 꽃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와, 이 황금 겹해당화 정말 많이 좋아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식물을 많이 키우시는 분들은 이 노란 겹해당화 꼭 하나씩은 갖고 계시는 희귀하고 이쁜 그런 친구니까요. 사실 저도 수량이 많이 없습니다. 지금 딱 10개 여러분들께 준비를 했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시고 저거 찾던 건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아요. 다른 친구들에 비해서 몸값도 비싼 친구고 좀 희귀한 친구니까 키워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꼭 잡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노란 겹해당화는 추위에는 당연히 강하고요. 그리고 외대로 키울 수 있고 노란색 꽃을 겹으로 보여주는 친구고, 사실 사계로 계속 피지는 않습니다. 그게 조금 아쉽기는 한데 그거를 상쇄시킬 만큼 엄청나게 이쁜 꽃을 대략적으로 한 길게는 2달 정도까지 볼 수 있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